레오파드 게코의 알 보살핌과 보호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오파드 게코는 알을 낳을 때 보호하는 본능이 있어요. 알을 부화하기 위해 따뜻하고 안전한 장소를 찾습니다. 부화된 알에서 새끼가 나오면 어미 게코는 보호해줍니다. 또 알 주변에 다가가려는 적이나 위험이 다가올 때 어미 게코는 적극적으로 방어합니다. 우리도 레오파드 게코처럼 소중한 것을 지키고 보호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서로를 보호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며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오파드 게코의 알 보살핌과 보호 행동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레오파드 게코는 새끼를 부화시킨 후에도 보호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어미 게코는 새끼를 영양분으로 가득 찬 먹이로 먹여주고 필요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레오파드 게코는 자신의 새끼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서로를 보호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을 갖고 가장 소중한 것들을 지켜야 합니다. 레오파드 게코의 보살핌과 보호 행동에서 배우듯 우리도 서로를 돌봄으로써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가야 합니다.